이런 앙케이트 조사가 있었습니다. 당신이 만약 경찰이라고 가정한다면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 어느 날 뉴욕 도시 복판에 순찰을 하고 있는데 바로 앞에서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바로 그 순간 그리로 가려고 하는데 쓰리꾼 한 사람이 나타나서 행인의 핸드백을 뺏어서 지금 뛰어가고 있습니다. 동시에 건너편 빌딩에서는 마침 불이 나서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그런데 옆 골목에서 권총 강도가 권총을 빼어들고 사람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 폭탄 테러범이 차에 폭탄을 싣고 확 자기를 향해 달려오고 있습니다. 당신이라면 여기에 가장 먼저 어떤 일을 하겠습니까? 이게 앙케이트의 질문이었습니다. 여러분, 뭐부터 하시겠어요? 이 여러 가지 일이 동시에 터졌는데 뭘 하면 좋을까요? 그런데 여러 답변 중에 가장 설득력 있는 답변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런 답변이었습니다. 나는 경찰복을 벗고 군중 속으로 도망갈 것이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할 일 많은 세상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급한 일들이 우리 눈앞에 너무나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할 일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무엇을 먼저 해야 될까요? 예루살렘의 기독교의 박해가 너무너무 심해졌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안디옥으로 도망갔습니다. 뿔뿔이 다 흩어졌습니다. 여러분, 급한 일, 바쁜 일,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생기다 보면 무엇부터 먼저 해야 될지를 모르게 됩니다. 때로는 그 모든 일이 너무 어려워서 도망가고 싶은 생각도 듭니다. 그러나 도망간다고 끝이 아닙니다. 경찰복을 벗는다고 끝이 아닙니다. 군중 속으로 스며들어간다고 끝이 아닙니다. 할 것은 반드시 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안디옥으로 도망갔습니다. 그런데 거기서도 여전히 그리스도인입니다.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교회가 크게 부흥했습니다. 복음이 그 도시 안디옥에 왕성하게 퍼져갔습니다. 그 당시 안디옥의 인구는 50만 명쯤 되었습니다. 학자들에 의하면 예수 믿고 주님 앞으로 돌아온 사람들의 숫자가 25만에 이르게 되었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 도시의 절반이 믿는 사람이니 교회가 얼마나 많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건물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교역자들이 더 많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급한 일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급하다고 그 일부터 하면 안 됩니다. 중요한 일부터 먼저 해야 합니다. 급한 일은 상황이 만들고 사람이 만들지만 중요한 일, 반드시 해야 할 그 일, 우선순위 1번의 일, 그것은 바로 성령께서 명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이렇게 기록되죠. 성령이 이르시되. 우리 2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아멘. 성령이 이르시되, 성령이 말씀하시되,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무엇입니까? 복음은 영어로 가스펠이라고 합니다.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그 뜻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복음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좋은 말 해도 그건 복음이 아닙니다. 사람이 말하는 것 때로는 지당한 말도 있지만 편견이 있습니다. 인간의 고집과 생각이 표현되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치우칩니다. 좋아 보이는데 가만히 보면 자가당착이 보입니다. 공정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좋아 보여도 사람은 죄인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미사여구를 다 섞어서 말해도 그 속에는 거짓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인간이 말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복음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복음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와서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것이 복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듣고 우리는 이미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쉼을 얻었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원받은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아멘. 우리는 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러분, 구원받을 때만 하나님 말씀 듣는 게 아닙니다. 구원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교회는 하나님의 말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시게 해야 합니다. 성령이 이러시는 그 말을 들어야 살아있는 교회, 복된 교회가 되는 줄을 믿습니다. 성령이 이르시되, 여러분, 어떤 교회가 가장 복된 교회입니까? 성령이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교회, 바로 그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교회입니다. 성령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오늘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은 성령이 원하는 일, 사람을 불러서 일을 맡기고 보내는 일을 하십니다. 성령은 사람 세우는 일을 하십니다. 선교사를 세웁니다. 제자를 세웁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일꾼을 세웁니다. 사명자를 세웁니다. 교회를 세웁니다. 그리고 보냅니다. 교회는 처음부터 보내기 위하여 불러 모은 그런 거룩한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세워서 보내십니다. 오늘 97호, 98호 귀한 선교사님들 성령께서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로 하여금 보낼 수 있도록 명령해 주셨습니다. 교회는 자꾸 사람을 세우고 파송하는 그런 일을 계속해야 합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머무르지 않고 처음부터 떠나가기 시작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은 하나님의 교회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사람들을 보내고 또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게 되는 거룩한 반응을 하게 됩니다. 성령이 원하는 일과 내가 하고 싶은 일은 다릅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 안 됩니다. 성령이 불러 시키는 일을 해야 합니다. 우리 산성교회는 지금 성령이 불러서 시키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주인이 먼 길을 떠나며 종들에게 부탁합니다. 이 긴 벽 다 깨끗하게 페인트 칠을 하도록 하라. 그리고 먼 길 떠나버렸습니다. 그 벽은 너무 길어서 모두 칠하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종들은 우선 가까운 데부터 칠하기 시작합니다. 칠하고 나니 좀 지다 보니까 색이 바랬습니다. 또다시 처음부터 칠합니다. 한참 칠해가다 보니까 또다시 색깔이 바랩니다. 또 칠합니다. 몇 차례 가까운 부분에 있는 그 담을 다 칠했는데 한 달 넘어 드디어 주인이 돌아왔습니다. 주인이 노발대발합니다. 왜 내가 색칠하라고 한 것 준수하지 않았느냐? 주인님 보십시오. 우리 지금까지 땀 흘리면서 열심히 색을 칠했습니다. 내가 전체를 다 칠하라고 했지 왜 여기만 너희들 칠하고 있었느냐? 종들은 주인의 꾸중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라는 성령이 시키는 일을 계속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 그렇게 말해요. 가까운 데 있는 데만 전하면 되지 무엇 먼 데까지 복음을 전할 필요가 어디 있느냐.
만약에 그런 생각했더랬으면 우리 한국은 지금까지도 예수 믿지 못하고 하나님 교회는 우리나라에 절대로 세워지지 못했을 것입니다. 복음을 들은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땅끝까지 와서 복음을 전했기에 1885년 4월 5일 언더우드 아펜젤러 선교사를 위시한 여러 선교사들이 땅끝까지 와서 그들의 피 흘리고 땀을 흘리며 복음을 전했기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고 우리가 구원받게 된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는 마땅히 성령이 이르시는 그 말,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계속해야 합니다. 우리 97호이신 권혁 선교사님, 따져보면 우리 권혁철 목사님과 항렬이래요. 혁자 돌림이래요. 안동권 씨의 혁자 돌림 36세 손이랍니다. 제가 성씨조사도 다 해봤어요. 이분은 평신도 때 하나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과감하게 떠났습니다. 어디로 갔을까요? 몽골로 갔습니다. 그 추운 몽골 3년 동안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는 이대로는 안 되겠다. 훈련되고 준비해야만 복음을 제대로 전하겠다. 그리고 돌아와서 신학교를 들어갔습니다. 거기서 사모님을 만납니다. 공부 열심히 하고 CCC로 캠퍼스 커플로 결혼하고요. 가정을 이루고 하나님 인도하시는 곳 또 저 오스트리아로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스리랑카로 가셔서 지난 11년 동안을 버티었습니다. 후원교회 하나 없이 어떻게 무엇을 먹고 어떻게 복음을 전하셨는지 신기하기 짝이 없는 선교사를 저는 만났습니다. 후원교회도 하나 없이 11년 어떻게 살았는지, 뭘 드시고 사셨는지. 그러다가 그 11년의 모든 외로움을 충분히 상쇄할 만한 귀한 교회를 만나게 하셨으니 오늘 주인공이 되셔서 우리 산성교회 파송을 받게 된 줄을 믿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보내게 하셨습니다. 98호 대만의 노경택 선교사님, 왜 사진하고 다르냐고 묻지 마십시오. 꽤 젊은 분입니다. 아직 4학년. 그는 국제 CPA 자격을 가진 사람입니다. 별로 놀라지도 않으시네요. 이게 얼마나 굉장한 자격증인지 몰라요. 돈이 술술술술 막 들어오는 좋은 직장에 다니던 분이었어요. 영어도 잘하는 분이었어요.
어느 날 성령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 모든 것 다 버렸습니다. 해야 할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 버리고 떠나갔습니다. 대만에서 지금까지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만나게 하셔서 이 귀한 분을 우리가 후원하게 하나님 우리에게 특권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음성을 듣는 성도 복된 인생을 사는 주인공입니다. 성령의 음성을 듣고 사람을 보내고 세우는 교회, 복된 하나님의 교회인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할 일이 산더미처럼 있어도 이것저것을 급한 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성령께서 우선순위를 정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부르십니다. 교회를 부르시고 사람을 부르십니다. 그래서 보내게 하시고 보냄받게 하십니다. 어느덧 98호까지 왔어요. 기적과도 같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좀 놀라주세요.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아니, 우리 지방에 있는 한 교회가 98호까지 보냈으니 이건 도무지 도무지 인간적으로 생각해 볼 때 불가능해 보이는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하신 줄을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는 순종했습니다. 제가 처음 시작할 때 아내가 물었습니다. 목사님, 이거 하다가 중단되면 어떻게 해요? 그래 제가 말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한 달이라도 하면 얼마나 감사해. 한 달만 해도 하나님 기뻐하실 거니까 시작합시다. 하나님 명하셨습니다. 근데 지난 16년 이상 단 한 달도 모자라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보내게 하셨고 어느덧 98호까지 왔습니다. 성령이 부르십니다. 성령은 교회를 부르시고 사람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보내게 하시고 보냄받게 하십니다. 이것보다 아름답고 복된 일은 없습니다. 성령이 부르셔서 시키는 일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따로 세우라. 한번 같이 하겠습니다. 따로 세우라. 안디옥 교회에 성령이 주신 음성이 있습니다. 명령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우라는 말씀입니다. 따로 세우라는 말씀은 우선적으로 하라는 말씀입니다. 계산하지 말고 순종하라는 말씀입니다. 아까워하지 말고 쓰레기 버리듯이 버리라는 그런 뜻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날을 따로 세워진 날로 생각하고 예배 우선순위를 두고 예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11조를 따로 세워진 제물로 생각하고 먼저 따로 떼어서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직분은 하나님 나에게 따로 주신 사명인 줄로 생각하고 우선적으로 그 직분에 우린 순종합니다. 마찬가지로 선교 사명은 바로 하나님의 교회가 따로 붙드는 하나님 주신 거룩한 사역인 줄로 알고 그 일에 순종합니다. 돈이 없어도 선교는 해야 합니다. 아무리 바빠도 우선적으로 선교해야 합니다. 힘들어도 해야 하고 열매가 안 보여도 해야 합니다. 어려움이 있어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선교는 절대로 유행이 아닙니다. 어떤 교회는 창립 70주년 되었다고 기념으로 한번 선교사 보내보자, 남들이 하니까 그렇게 선교하는 교회도 있습니다. 제게 가끔 설교를 부탁하는 교회들이 있는데 울산의 어떤 교회, 큰 교회 갔더니 그렇게 부탁했어요. 목사님, 올해는 선교를 강조하는 해입니다. 그러니까 선교 설교 한번 해주십시오. 그래. 기분이 살짝 나빠졌어요. 아니, 올해만 강조하고 내년은 안 할 건가? 올해는 선교를 강조하는 날입니다. 아니에요. 본질입니다. 교회가 존재하는 본질, 이유, 성경의 목적, 선교하기 위해서 성경 기록됐습니다. 구원받은 자들이 구원의 소식을 땅끝까지 전하기 위하여 하나님 교회를 세우셨고 성도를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신학자 에밀 브루너는 말합니다. 불은 타오름으로 존재하듯이 하나님의 교회는 선교함으로 존재한다. 한번 같이 할까요? 불은 타오름으로 존재하듯이 교회는 선교함으로 존재한다. 믿으시면 아멘. 지금 서울에서는 서울중앙박물관에서는 러시아 예르미타지 특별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서울에 계시면 한번 꼭 한번 가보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여기서는 끝까지 올라갈 가치는 없습니다. 그저 하고 있다는 것 아시고 인터넷 검색으로도 괜찮습니다. 세계 3대 박물관은 아시죠? 프랑스의 루브르 박물관, 영국의 대영제국 박물관, 대영박물관, 그리고 세 번째가 러시아의 산페테르부르크에 있는 예르미타지 박물관입니다. 전 세 군데 다 가봤습니다. 예르미타지, 얼마나 얼마나 멋진지. 온갖 것들이 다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보물들이 거기 다 있습니다. 가장 감동받은 것은 바로 그 돌아온 탕자, 그 유명한 렘브란트의 돌아온 탕자 저거죠. 한쪽은 어머니 손, 한쪽은 아버지 손. 저 그림을 보고요, 저기 서서 하염없이 감상했습니다. 저런 멋진 작품, 보배 같은 그런 작품들이 빼곡하게 들어차 있습니다. 저 예르미타지 박물관은 예카테리나 2세 소장품을 기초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 황제들이 세계적인 작품들을 다 사들였습니다. 그들은 자기의 부를 과시하고 자기의 권력을 과시하기 위해 세계적인 보물을 전부 전부 사모아서 전시하기 시작했습니다. 백성들은 굶주리고 있는데 황제들은 겨울 궁전에서 떵떵거리고 자기 부를 과시하려고 비싼 돈을 들여 세계적인 걸작품들을 사모았습니다. 한편 러시아 군중들은 뭘 하고 있겠습니까? 배고픈 러시아 군중들은 붉은 광장에 모여 폭발합니다. 그게 바로 공산주의 출발입니다. 1917년이죠. 그 당시 러시아는, 제정 러시아는 기독교가 97%였습니다. 그러나 선교하지 않는 교회, 나누어 줄 줄 모르는 교회, 황제는 선교의 마음이 없었습니다. 자기 권력을 과시하고 부를 축적하고 싶은 마음밖에 없었습니다. 그가 가진 모든 권력은 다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보물이 아무리 박물관에 그득하게 있어도 그것으로는 나라를 세울 수가 없습니다. 선교하지 않는 교회는 이미 죽은 것이나 다를 바 없습니다. 그 당시 제정 러시아 사제들이 넘쳐났지만 선교적 비전을 이룬 교역자는 무용지물이었습니다. 모두 볼셰비키 혁명군에 의하여 비참하게 죽어갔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가장 중요한 보물이었던 바울과 바나바, 자기들만 가지고 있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성령이 말씀합니다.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우라. 너희 교회 귀중한 보물이지만 너희만을 위해 간직하지 말고 나의 왕국을 위하여 따로 세워 보내라. 성령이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보물을 자기 혼자만 간직하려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따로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물질을 따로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시간을 따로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을 따로 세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계산하지 말고 우선적으로 마치 쓰레기를 버리듯이 아깝지 않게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버리고 파송하는 복된 하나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들은 바울과 바나바를 위해 기도하고 안수하여 보내었습니다. 오늘 우린 그것을 할 것입니다. 권혁 선교사님과 노경택 선교사님, 두 부부를 우리가 모시고 안수하며 보낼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마음 놓고 선교하도록 물질을 보낼 것입니다. 이 일에 참여하는 원텐텐 후원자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계속해서 선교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보니까 그동안 하다가 힘들어서 좀 쉬시던 분들이 다시 시작하는 분들을 만나 너무너무 반가웠습니다. 조금 힘들어서 한숨을 돌리고 다시 정신을 가다듬고 또 출발하는 우리 원텐텐 회원 여러분들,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선교해야 합니다. 이미 계속하고 있는 성도 여러분, 중단하지 말고 불꽃처럼 타오르는 기도와 물질의 후원자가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산성교회는 찬송가 582장의 가사대로 맑은 샘 줄기 용솟아 거칠은 땅에 흘러 적실 때 기름진 푸른 벌판이 눈앞에 활짝 트인다. 고요한 아침의 나라 새하늘 새 땅아 길이 꺼지지 않는 인류의 횃불되어 타거라. 그런데 이건 우리 가사를 바꿔야 합니다. 길이 꺼지지 않는 선교의 횃불되어 타거라. 우리 산성교회 그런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삼행시를 짓겠습니다. 권혁 선교사님은 이름이 외자라서 이행시밖에 안 돼서 대단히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97호 권혁 선교사님, 여러분 운을 띄워주시길 바랍니다. 권세 있는 주님의 강력한 일꾼 권혁 선교사님, 혁명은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스리랑카의 예수 혁명을 반드시 이루소서. 98호 노경택 선교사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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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심은 금물입니다. 경천 애인 정신으로 다시 일어나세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중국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선교사가 되십시오. 택함 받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